안녕하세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몽펠리에에 와 있어요. 몽펠리에서 한 주말 이틀 동안 친구네 집에서 지내고요. 오늘 월요일이라서 슈퍼마켓 같은 거 열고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한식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유럽이나 프랑스에서 슈퍼마켓 혹은 아시아마켓에서 어떤 한식 재료들을 구할 수 있고 또 어떤 음식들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려고요. 지금 카메라 들고 나왔습니다. 친구들 앞에서 지금 걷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큰 슈퍼마켓, 보통 평범한 프랑스 슈퍼마켓 한번 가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구할 수 없는 게 있으면은 동네에 있는 뭐 아시아 마켓 이런 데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 월요일 낮 한 시쯤 됐고요. 이제 한번 출발해서 슈퍼마켓에서 장 보러 갈게요. 여기저기 쓸 양파하고 마늘하고요. 그리고 파프리카 같은 거는 아마 잡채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샐러드 같은 거, 무침 같은 거 몇 개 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잡채에 넣으려고요. 파프리카랑 이런 거 보려고 있어요. 그리고 파전 할지 몰라가지고 전 할지 몰라가지고 주키니 하나 살게요. 애호박이요. 그리고 버섯 같은 건 싸네요. 일 유로밖에 안 하니까 버섯 하나 샀고, 왜냐면 이쪽 다 채식이어가지고 따로 버섯을 좀 많이 넣고 두부 같은 걸 추가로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식에. 오이 엄청 크네요. 오이 이거 가지고 그냥 생채 한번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엄청 커요. 하나, 하나 구매할게요. 이것도. 친구 집에 뭐 거의 아무것도 없어가지고요. 전부 다 사야 돼요. 그러니까 간장 같은 거부터 시작해서 스프링, 스프링 롤 소스 같은 것도 다 있구나. 여기 다 있네요. 이런 거. 그리고 간장이랑 뭐 이런 것들 살게요. 그리고 맛술 같은 것도 있네요. 에이, 있는 거 다 있네. 한번 천천히 볼게요. 어, 이거 참기름인데요. 너무 세련된 병에 담겨 있네요. 근데 이거 참기름 맞다 그러니까 그냥 이걸로 하나 사겠습니다.
Tu vois, si on doit le mettre. Oui.
예, 아시아 슈퍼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뭐 목이버섯 같은 거 얼핏 보이고요. 각종 뭐 재료들, 카레, 아, 인도까지 다 다르네요. 그러니까 cumin 같은 거는 얼핏 보면 되게 많고요. 치킨 부용 같은 거 보이고 블럭들. 저는 오늘 한식 하러 왔는데 한식 재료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당면 사러 왔는데 이게 중국 당면이거든요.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 이게 아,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vermicelli 베트남이고 국내 한국 브랜드는 없네요. 스틱. 중국 거는 이근기 브랜드 대부분 다 들어와 있고요. 이쪽에 국내에서도 구할 수 있는 이런 브랜드들이죠. 치킨, 치킨 그려져 있는데 green curry나 red curry 그런 페이스트들 있고, 칠리 소스들하고 카레, 두리안도 있어요. 두리안 캔하고 여기 동남아 거나 아시아 거 전부 다 다루고 있네요. 그리고 칠리 소스들, 스프링 롤 소스, 스리라차, 그리고 오징어젓으로 만든 액젓 있고요. 굴소스, 오타후쿠 브랜드 소스, 기꼬만 브랜드 대부분 다 있네요. 없는 게 없어요, 한마디로. 여기 다 가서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우동 있습니다. 에... 이 신라면도 보이고요. 너구리 안성탕면, 북경짜장 있네. 아, 핵불닭볶음면 있고 웬만큼 다 있네요 여기. 네, 찾았네요 이거. Sorry, it's okay to tell. 이거 당면 찾았는데요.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왕 브랜드라고 돼 있네요. 예, 여기 한국 재료 다 있어요. 김치 있고요. 그리고 고추장하고 된장 이런 거 있어가지고, 이쪽엔 또 중국 건데 저 생기리 슈가 같은 것도 있네요. 스시용으로. 그리고 그냥 생강절임, 그리고 코코넛 밀크들, 이런 거는 뭐 한국에서 인터내셔널 마켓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거 산다린인가요? 토마토 절임 정어리 같은 거 있고, 이거 고야 같은데요. 아, 이거 고야를 갖다가 bitter melon이라고 부르네요. brine한 거네. 지금 장 봤는데요. 제일 신기한 거 하나가 지금 오늘 식사하는 친구들 전부 vegetarian인데 신라면이 vegetarian이래요. 고기가 안 들어있다 그러네요. 여기 재료들 써져 있는 거 읽어봤는데 고기가 안, 안 들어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샀어요. 근데 정말 그럴까 싶네요. 이거 왜냐하면 신라면이 기본적으로 소고기 사골 육수를 사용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고기맛, 소고기 맛 들어있고, 근데 여기에는 안 들어있나 봐요. 그리고 이게 할랄이라고 해가지고 무슬림권에서도 먹을 수 있게 이쪽에서 인증을 받은 방식으로 제조된 식품이라는 증명이거든요. 그래서 이 할랄 마크도 있고, 그래서 하여간 신기합니다. 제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영어로 되어 있는 거 읽어볼 거예요.
예, 어제 한식 하느라고요. 뭐 식사 맛있게 잘 마쳤고요. 이제 하루가 지나가지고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 됐습니다. 아, 비디오 많이 찍지 못했는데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중간에 요리 한 서너 개를 동시에 하다 보니까는 아, 이거 카메라 잡고 뭐 구도 맞추고 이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후다닥 다 끝내버렸네요. 어쨌든, 어쨌든 간에 한식 몇 개 만들었는데요. vegetarian으로. 뭐 그냥 재료빨에 기대가지고 한 끼 마친 그런 식사였습니다. 근데 중요하게 얘기해야 되는 게요, 이거예요. 미원이죠. 미원, 미원빨에 기대가지고 음식 많이 마쳤습니다. 예, 근데 뭐 따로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veggie stock 같은 거를 쓸 수도 있는데 제가 그 맛을 신용을 못하고 제가 먹어본 게 아니라서요. 그렇다 보니까는 다른 걸로 해서 그래서 거의 미원빨로 <laughs> 음식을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서 이것저것 해서 순차로 나눠가지고 음식 내서 식사 맛있게 하고 술 마시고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다음날 됐습니다. 예, 영상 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화는 뭐 특별하게 대단한 게 없었네요. 그리고 뭐 영상 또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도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이었고요. 여기서 몽펠리의 마지막 포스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